2월 13일 토요일입니다. 다 함께 새벽 기도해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00장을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4절부터 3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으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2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명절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초이튿날이네요, 벌써. 제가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로나 시대 때문에 거리두기로 인해서 고향 방문은 못하지만 일가 친척들, 가까운 분들에게 어떤 방법으로라도 인사를 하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막상 저는 잘 못했습니다. 초상이 있어서 입관 예배를 모시고 예배 드리고 나니까 아주 늦게 왔습니다. 미안하고요. 여러분, 명절 잘 마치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집니다. 씨 뿌리는 비유가 있었지요. 밭에 나가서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뿌려졌습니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마치 말씀을 받았는데 마음이 완고하고 교만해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채로 사탄이 와서 가져가 버린 것을 얘기하는 거지요. 또 돌짝밭은 길 같은 밭이 있습니다. 뿌려졌어요. 금방 기쁨으로 받았어요. 그런데 말씀으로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말씀에 대해서, 교회 생활에 대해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박해와 핍박이 있으면, 고통이 있으면 그냥 그걸 견디지 못하고 내려놓고 일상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가시떨기 같은 밭도 있습니다. 씨가 떨어집니다. 자라긴 자랍니다. 그런데 가시떨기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결실을 못하고 비리비리 크다가 마는 거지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세상 것 버리지 못하고 탐욕과 물욕에 의해서 재리에 밝아서 결국은 말씀의 결실을 못 맺고 신앙의 결실을 못 맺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습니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입니다. 밭도 좋고 씨앗도 좋은 것이 뿌려졌는데 농부들이 나가보고 들어오더니 이 종들이 하는 말이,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뿌릴 때는 좋은 씨앗을 뿌렸는데 분명히 그 가라지도 납니다.
어떻게 할까요? 뽑아버릴까요? 아니, 그냥 놔둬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 것이다. 그냥 추수 때까지 놔뒀다가 추수꾼들에게 부탁해서 가라지를 먼저 잘라서 옥에 던지게, 불에 던지게 하고, 그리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들이게 해라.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임하였고, 복음이 증거됨으로 말미암아 확장되어 가고, 주님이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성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 속에 그냥 온실 속에 자라는 화초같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거기에 마치 밭에 가라지가 뿌려지는 것처럼 거기 마음에 좋지 않은 것들도 뿌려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지켜야 된다는 거죠. 뭐를요? 마음밭을 지켜야 됩니다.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마음밭을 우리는 기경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습니다. 주일날마다 말씀을 듣습니다. 아니, 여러 통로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에 종종 쓴뿌리가 들어오지요. 그래서 결실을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말씀을 잘 묵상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 성령님 어떤 분이신가? 이 말씀이 내게 어떤 본을 보이셨는가? 어떤 명령을 하시는가? 어떤 약속이 있는가? 내가 회개해야 될 죄는 뭔가? 따라서 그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지킬 것은 내 마음이라고 말하잖아요. 교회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아름답고 복된 정말 옥토 같은 밭입니다. 그런데 이단이 들어옵니다. 못된 성격 소유자들이 들어옵니다.
지켜야 합니다. 사탄의 종들이 들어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사람 있습니다. 지켜야 되죠. 지켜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관심사를 어디에 둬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가라지에 두느냐, 알곡에 두느냐. 하나님은, 예수님은 가라지를 뽑아버릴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것 뽑다가 알곡이 뽑힐까 걱정돼서 가라지를 그냥 두는 거예요. 그러면 관심사는 어디 있습니까? 알곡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가라지가 누구냐? 저거 뽑혀버렸으면 좋겠는데 그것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알곡이 돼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그렇게 알곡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볼 때도 알곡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 시각을 가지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런 겁니다. 밀밭에 뿌려지는 잡초라고 그럽니다. 함께 자라는 잡초. 겉으로 봐서는 전문가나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비슷하다고 그래요. 그 싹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먹으면 아주 쓰고 구토까지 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선 독보리라고 그런다고 그러죠. 독보리. 여러분, 그런데 이게 비슷합니다. 그러나 결실을 할 때가 되면 이 밀은 알곡이가 다 차서 고개가 이렇게 씁니다. 그런데 독보리는 별로 이상하게 알맹이가 별로 맺혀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빳빳이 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추수꾼들이 먼저 빳빳이 써있는 이 독보리들을 베어서 불에 던져 사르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릅니다. 언제 합니까? 마지막 때에 합니다. 언제 합니까? 정말 위기 순간에 합니다. 언제 하십니까? 언제 할 수 있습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때 압니다. 그때까지 우리 주님 참고 기다리신 거고 우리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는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독보리에 두는 게 아니라 알곡에 두는 겁니다. 교회에 정성스럽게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들, 믿음으로 잘 양육되어 가는 사람들, 그런가 하면 나도 알곡되기를 위해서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절할 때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대한 심판이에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이 죄를 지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는 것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고백하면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 나라에 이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옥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치 않고 이걸 꾹 붙잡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전문가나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도 구별 못할 경우도 있는 겁니다. 내 지혜가 부족하고 내 지식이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잘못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러므로 기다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차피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부르실 때까지는 공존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도 있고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도 있고 반대편을 돕는 사람도 있습니다. 악한 사탄의 세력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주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고 악한 것이 물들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서 옥토 같은 우리에게 가라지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고 더욱 힘써서 지키고 영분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기다리고 가라지에 관심이 아니라 알곡에 관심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종 우리는 저 사람은 왜 저러냐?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왜 저러냐 보다는 그냥 아픈 건 아픈 대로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인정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윤선비 집사님 발인 예배는 8시, 그리고 발인은 8시 반에 합니다. 승화원으로 모셨다가 통일농산으로 모시게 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시간이 되시면 함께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슬픔 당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좋은 옥토밭에 좋은 씨가 뿌려졌는데 가라지도 뿌려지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언제나 지켜나가게 하시고 교회를 아름답게 쓰임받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가라지에 관심이 아니라 알곡에 관심을 갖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저희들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품 담은 가정을 이루어 주옵소서.